이런 싸움만이 영적 전쟁이라고 설교를 통해 단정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저는 사랑을 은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너희들 은사 좋아하지? 그런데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은사보다 더 큰 은사가 있어. 내가 알려줄게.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설교에 묻다 시간입니다. 오늘 질문은 초자연적인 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반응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질문은 제가 10월 1일 금요 성령 대망회 때 설교했던 영적 전쟁이란 제목의 설교에 관한 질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몇 가지 오해가 있어서 그 오해부터 풀고 초자연적인 현상에 대한 저희 입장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2절을 본문으로 영적 전쟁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베소서 말씀의 주제는요, 그리스도의 주인 되심입니다. 그 주제 안에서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해석할 때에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란 그 말씀을 모든 내 안에 마귀적인 것들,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세상적인 가치관들과의 싸움이라고 한 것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자신을 외모로 평가했던, 그러니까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평가했던 고린도 교인들에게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서 5절 말씀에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라고 고백하므로 고린도 교인들에게 자신의 육적인 생각과 먼저 싸워야 함이 영적 전쟁의 시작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영적 전쟁은 자신이 이 세상의 주인이 되려고 하는 가치관과 싸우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이런 싸움만이 영적 전쟁이라고 설교를 통해 단정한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영적 전쟁은 자신과의 싸움으로 시작되지만 크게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력과의 싸움이기도 합니다. 자신이 주인 되어 살아가려는 가정의 분위기, 사회의 가치관, 국가관, 세계관과의 싸움이기도 합니다. 그런 생각이 마귀로부터 사람에게 주입되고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자신이 주인이 되어 이루어 놓은 모든 바벨탑과 같은 업적과 문화를 성경에서는 통치자와 권세들과 이 어둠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자연적인 현상 속에서도 분명한 영적 싸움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서도 모세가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지팡이로 기적을 베풀 때 애굽의 마술사들도 비슷한 기적을 베풀었던 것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신내림을 받은 무당들은 시퍼런 작두 위에서 맨발로 펄쩍펄쩍 뛰어도 아무런 상처도 입지 않는 것을 저는 봤습니다. 종이를 그냥 작두 위에 살짝 올려놓아도 종이가 잘리는 그런 작두 위에서 말입니다. 이런 것들은 과학으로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런 초자연적인 현상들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다고 해서 없는 것으로 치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과의 영적 싸움도 치열하게 해야 하지만 이 세상의 물질 만능주의, 과학과 경험주의, 종교 다원주의, 모든 우상 숭배 등 이 세상의 가치관 속에 함몰되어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주관자들과의 싸움도 치열하게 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가 세상과 치열하게 영적 전쟁을 벌일 때에는 더욱더 마귀가 우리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자연적인 현상을 통해서 우리들의 싸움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귀신 들린 한 사람을 힘으로 여러 사람이 제압하지 못하거나 작정하고 기도 시작할 때 가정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갑자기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생각나서 기도했더니 그 시간 그 가족이 위험한 지경에서 구출되었다거나 저는 이런 모든 초자연적인 일들을 믿습니다. 단지 은사주의자들 중에 자신의 능력을 너무 과신하여서 기도하면서 장풍을 쏘았는데 안 넘어지면 완악하고 교만해서 넘어지지 않았다고 주장한다든지 사랑 없이 그저 예수의 피만 외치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고 자만하는 것은 우리가 조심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오순절 교단이 강조하는 초자연적인 현상은 방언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성령 임한 사건을 보면 사도행전 2장 오순절 마가 다락방의 성령 침례 사건, 8장의 빌립 집사를 통한 사마리아인들의 성령 침례 사건, 10장의 고넬료 가정에 임한 성령 충만 사건, 19장의 에베소 교인들의 성령 침례 사건을 통해서 공통적으로 성령 침례와 방언이 동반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지 8장에서만 방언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고 있는데 마술사 시몬이 성령 받는 사람들을 보고서 그 능력을 돈으로 사려고 한 것을 통해서 성령을 받을 때 기이한 현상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고 그것이 다른 나라 언어로 말했던 방언임을 또한 유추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방언이나 예언이 고린도 교회의 질서를 어지럽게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 은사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의도적으로 방언의 은사를 은사의 가장 마지막 부분에 놓았으며 그런 은사를 너무 사모하고 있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은사보다 더 큰 최고의 은사가 있다고 말함으로 그들의 구미를 당기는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고린도전서 13장의 가장 큰 은사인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에는 원래 장절의 구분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12장 은사장과 13장 사랑장은 붙어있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사랑을 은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목사님은 사랑이 없어요 라고 누가 저에게 핀잔을 준다면 제가 사랑의 은사를 받지 못했어요 라고 대답하는 것이 여러분 맞겠습니까? 사랑은 그리스도인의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은사만을 자랑했던 당시 방언과 예언의 은사가 가장 많았는데 그들은 사랑 없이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들에게 너희들 은사 좋아하지? 그런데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은사보다 더 큰 은사가 있어. 내가 알려줄게 하면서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3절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하고 사도 바울은 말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들이 사랑으로 하지 않아서 초자연적인 방언이나 예언이 믿는 사람에게도 받아들여지지 않는 이유가 간혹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하지 않고 기술과 자신의 능력만 의지해서 귀신을 내어 쫓으려고 하다 보니까 진짜 귀신은 나가지 않고 보여지는 현상에만 집중하게 된 것 같아 보입니다. 오늘 질문에 대한 설명을 정리해 봅니다. 영적 싸움은 나 자신 안에 있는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모든 마귀적인 것들과의 싸움으로 시작되며 그 싸움은 발전하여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그 초자연적인 현상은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안에서 해석되어질 때 은사는 아름다운 열매가 될 것이고 기적은 나의 자랑이 아닌 주님의 영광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